사재기 한 것들이 생각보다 안 오르고 있다. 평소 같았으면 이미 전고점을 뚫었을 테지만 평일 버닝과 멤버십까지 왕창 풀리면서 가격이 오르지 않았다. 그렇다고 떡락을 하거나 손해를 본 건 아니지만 이득이 거의 없다. 백구는 십이억에 구매했을 거다. 지금 십칠억에 판매 가능하다. 피방타클시 장당 일 점 육억 먹는다. 백십은 이십칠억에 구매했을 거다. 얘는 거의 오르지 않았다. 그래도 삼십육억에 판매 가능한데 그러면 이 점 팔억 이득이다. 백십일은 오십칠억에 구매했을 거다. 지금 팔십억에 판매 가능하다. 그러면 장당 칠억 정도 먹는다. 백십이는 백사십억에 구매했을 거다. 지금 이백억에 판매 가능하다. 그러면 장당 이십억 먹는다. 만약 아직 손해보는 가격이라면 몇 개 팔고 강화하는 거 추천한다. 삼 카 강장은 이 카 오버롤 마이너스 사를 넣어서 해주면 확률 오십이 퍼센트. 사 카 강장은 일 카와 동일 오버롤 넣어서 해주면 확률 오십오 퍼센트. 이번 사재기 실패해서 죄송합니다.